저 얼마 전에 삼겹살 먹으러 갔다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그 간판에 분홍색 돼지가, 그러니까 여자 돼지가요, 흰색 앞치마를 두르고 막 불판에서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. 네. 근데 그 불판에서 춤추는 돼지가 또 다 익은 삼겹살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. 아니, 저는 채식주의자도 아니고 뭐 고기 매니아인데, 아, 그래도 우리 돼지에 대한 어떤 예의라는 건 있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아무렴 걔가 설마 지 친구들 요리된 걸 들고 맛있어요, 오세요, 이렇게 꼬시겠어요? 불판 위에서? 사람들을 비인간적으로 만드는 이런 간판, 이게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죠? 제 생각에는 이건 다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길들여져서 그런 거예요. 아니, 왜 우리 그 테디베어 모양 그거 젤리 먹으면서 머리부터 뜯어먹을까 다리부터 뜯어먹을까 막 그러잖아요. 한 살이 곰인형 들고. 이건 정상이 아니거든요. 이런 말 안 되는 혐오스러운 세상 안녕하고 싶어요. 안녕!